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신흥동에 위치한 신축 첫입주하는 3룸 소개합니다. 지상 3층까지 자주주차고요. 송도중학교, 신흥초등학교, 동인천역, 신포역, 이마트 굉장히 가깝습니다. 입구 중문 깔끔하게 되어 있죠. 중문 입구 열면은 신발장이 이렇게 넉넉하게 두 칸 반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첫 번째 거실 화장실 넉넉하게 있고요. 안쪽으로 단이 있어서 이쪽으로 건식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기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. 양문형 냉장고, 김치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길고 넉넉하게 있습니다. 거실 공간도 꽤 넉넉해서요. 여기 보시는 6인용 소파 놓고도 사이즈가 남습니다. 거실의 천장에 에어컨, 그리고 큰 방에 천장에 에어컨이 있고요. 이쪽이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 보시면 이렇게 세탁실도 있는데요. 안쪽으로 알파룸이 있습니다. 저쪽에 행거, 드레스룸, 시스템 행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옷방으로 쓰시기가 딱이네요. 저기 두 번째 중간방. 방 사이즈가 꽤 넓습니다. 두 개 다 넓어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싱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자녀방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쪽이 두 번째 세탁실 공간. 꽤 넓죠? 층고도 높고요. 저기 큰 방. 큰 방 사이즈. 지금 보시는 침대가 퀸입니다. 퀸 침대에 화장대 놓고도 넉넉한 사이즈고요. 이쪽에도 천장형 에어컨. 큰 방 화장실이 있는데 큰 방 화장실이 거실 화장실만큼 넉넉합니다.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네요. 이쪽에 창문도 있네요. 이쪽에. 신축 첫입주고요. 주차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신흥동에 위치했고요. 첫입주 하는 3룸, 넓은 3룸입니다. 감사합니다.